20페이지 세 번째 지문 갑시다. 자, 여기도 복합지문이죠. 박인노의 상사곡 노래니까 가사입니다. 박인노의 가사 하나 하고 뒤에 얘는 현대 수필입니다. 고향 이루는 생각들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는 고전 시가 하나, 그 다음에 현대 수필 하나, 장르가 섞여 있지. 그래서 얘를 장르 복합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복합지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박인노의 상사곡부터 가보도록 하자. 여기서 상사곡, 아이쿠야, 상사곡이라고 했죠? 곡은 무슨 뜻이니? 노래라는 뜻이야. 상사곡 노래야. 그럼 여기 상사는 무슨 뜻일까? 그렇지. 상사병 할 때 상사야. 상사병이 뭔데? 그래. 여기 이제 님을 <coughs> 그리워하는 노래 이런 뜻이 되겠죠. 상사곡, 님을 그리워하는 노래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글 가보도록 하자. <clears throat> 가을밤 아주 긴 때, 적막한 방 안에, 가을밤 아주 길 때, 적막한 방 안에 어둑한 그림자, 말없는 벗이 되어, 말없는 그림자, 어둑한 그림자가 내 말없는 벗이 되어 외로운 등 심지를 태우고, 외로운 등불에 심지를 태우고 전정반측하여, 전전반측이라는 말 나왔네요. 승윤아, 이거 전전반측 아는 말이냐?
아니요.
무슨 뜻일까?
엄청 기다려.
<laughs> 뒤척이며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하는 거야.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함. 전전반측하여 밤중에 어느 잠이 빗소리에 깨어나니라고 했는데, 여기서 어느 잠이라는 말을 했으니까 이건 내 건 아니야. 이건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야. 이건 나의 얘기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란 뜻으로 해석하면 될 거야. 밤중에 어떤 사람이 빗소리에 깨어나니 구곡간장을 끓는 듯 째는 듯 새도록 끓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누군가를 되게 그리워하는 거야. 그래서 가을밤 길 때 적막한 방에, 외로운 방 안에 어둑한 그림자가 말없는 친구가 되어서 외로운 등 심지를 태우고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하여 밤중에 어떤 사람이 빗소리에 깨어나니 구곡 아홉 굽이의 간과 장을 끓는 듯 째는 듯 새도록 끓인다라는 얘기야. 매우 고통스러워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지? 여기까지. 어느 사람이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여기 나와 있어. 그런데 하물며 맑은 바람, 밝은 달, 삼경이 깊어갈제라고 했는데 여기 삼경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어휘 정도 좀만 해보고 넘어갈게요. 삼경. 삼경이 무슨 뜻인지 혹시 아는 사람 있나요? 삼경은 이게 밤을 다섯 등분 합니다. 밤을 다섯 등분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 밤을 초경, 두 번째 밤을 이경, 세 번째 밤을 삼경, 네 번째 밤을 사경이라고 하고 다섯 번째 밤을 오경이라고 합니다. 이때 삼경이 언제를 말하냐면 11시부터 1시까지예요. 2시간씩이니까 옛날에는. 그러면 이경은 9시부터 11시, 초경은 7시부터 9시, 사경은 1시부터 3시, 오경은 3시부터 5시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 그러면 오경은 언제니? 아니, 삼경은 언제니? 밤 11시부터 새벽 1시 사이지. 그러니까 이건 그냥 쉽게 말해서 하물며 맑은 바람, 밝은 달 떠있는 11시부터 1시 깊어갈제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만 밤 5개 중에서 얘가 한 가운데를 차지하고 있지. 그래서 얘는 그냥 어떻게 해석하면 돼? 그냥 깊은 밤 이렇게 해석해도 돼. 깊은 밤에 하물며 맑은 바람 밝은 달 삼경에 삼경이 깊어갈 때 동쪽 창문을 천천히 열고 외로이 앉았으니, 여기서부터 누구 이야기? 여기는 다른 사람 이야기였지? 여기까지는 나의 이야기야. 앉았으니 님의 얼굴에 비친 달이 한 빛으로 밝았으나, 저쪽에 달이 있어. 근데 님의 얼굴에 비친 달이 한 빛으로 밝았으니 반기는 진정은 님을 본 듯 하다마는, 달을 보고 반기는 마음은 님을 본 듯 하다마는 님도 달을 보고 나를 본 듯 반기는가? 라고 말했네. 그럼 님도 나를 보고 반긴대 안 반긴대? 반기는가? 라고 말했으니까 뭐가 없어 지금? 확신이 없어. 나는 님을 간절하게 그리워하고 있고 달을 보면서 님을 본 듯한 마음으로 반기는데 과연 달도 저 달을 보고 나라고 생각하고 반길까? 라고 말하는 거야. 여기에 대한 확신은 없는 거야. 그러다가 저 달을 높이 불러 물어나 보고 싶은데, 달아, 우리 님이 나보고 너 보고 나 보고처럼 반기디? 물어나 보고 싶은데 구만리 장천에 어느 달이 대답하겠는가? 구만리 장천 높이 떠있는 어느 달이 대답을 하겠는가? 달이 대답을 안 해준다는 얘기죠. 묻지도 못하니 눈물질 뿐이로다. 다 여기까지 잘랐어요. 다른 사람도 저렇게 창가를 끊는데, 야, 하물며 달을 보고 님을 떠올리는 내 마음은 어떡하겠니? 라고 해석하는 거겠죠.
다음. 어느, 어디, 누구의 말이 춘풍추월을 흥이 많다 하던가, 봄바람과 가을달을 흥이 많다 하던가. 어찌한 내 눈에는 다 슬퍼 보이는구나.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봄바람과 가을달을 풍류로서 보는데 내 눈에는 다 슬퍼 보이는구나. 봄이라 이러하고 가을이라 그러하니 옛 근심과 새한이 첩첩이 쌓이는구나. 님에 대한 한과 슬픔이 첩첩 쌓이는구나. 세월이 아무리 흐른들 이내 한이 그칠까? 몇백 세 인생이 천년의 근심을 품어 있어서 못 보는 저 임을 이토록 그리는가? 이렇게 님을 간절히 그리하는 내용이죠. 제목이 상사곡과 잘 어울리지? 잠깐 동안 아주 잊어 후리쳐 던져주자. 그래, 님에 대한 생각을 잠깐 동안 던져주고 후리쳐 던져주자. 응? 운수에 정해진 만남과 이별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가? 라고 했는데 여기서 운수, 이거 여기 운수, 야 우리 운수 좋다. 그때 운수가 아니고 운명이라고 보는 거야. 이거는 운명의 수야. 운명에 정해진 만남과 이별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겠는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지. 언약을 굳게 믿고 기다려는 보자꾸나. 그래, 님이 언젠가 너 다시 불러줄게. 내가 너 다 찾아갈게. 그 약속을 기다려나 보자꾸나. 이렇게. 행복과 불행은 하늘의 이치에 자연 그러하니. 행복과 불행은 하늘의 이치라고 했는데 이게 뭐랑 똑같아? 운수랑 똑같은 거야. 자연 그러하니 초생에 이지러진 달도 보름에 둥글듯이 청춘에 나는 겨울, 나는 거울 이제 아니 모이겠는가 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초생달이 보름달이 되는 거잖아. 이런 것처럼 나는 거울이야. 우리 헤어질 때 거울을 탁 쪼개서 이별의 징표야. 내가 널 반드시 찾아가마. 그때 이걸 갖고 있어. 라고 말하잖아. 이렇게 청춘에 나온 겨울이 이제 다시 아니 모으겠는가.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럼 미래에 대한 기대가 있어 없어? 이 사람은? 있어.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어서 산수가 나오면 무조건 뭐라고요? 그래. 자연 같은 거울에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은 같은 가을에 초막을 작게 짓고 초가집을 작게 짓고 편안하지 못한 생애를 내가 지금까지 편안하지 못했는데 유여 반대로면 여유가 되겠지. 여유롭게 살고자 내가 바라겠는가? 그러니까 내 삶에 초가집 짓고 여유롭게 살고자 하는 소원은 없다. 평생을 초라하게 살았는데 내가 무슨 여유롭게 살고자 하겠니?
두세 이랑 돌밭, 거친 밭을 갈거니 짓거니 오곡이 있거든, 곡식이 있거든 조상제사 받들고 성경을 이룬 후에 있으면 밥이요, 없으면 죽을 망정, 아니 없으면 죽을 먹고 좋은 일 못 보아도 굳은 일은 없을지니 50의 아들 낳아 자손하기 늙도록 일생에 덜 밉던 정을 밉도록 쫓으리라 라는 얘기야. 어차피 다시 마을 만날 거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원에서 소박하게 살면서 그때 님이 만나기를 기다리겠다라고 말하는 작품입니다. 됐어요? 자, 그럼 여기 본문 위에서부터 한번 쭉 한번 읽어봐봐. 쭉 가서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얘기하세요. 바로 해석해 줄게요. 여기 앞부분은 어떤 사람이 빗소리에 깨서 님에 대한 그리움으로 매우 슬퍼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하물며 나는 밤에 달을 보면서 님을 그리워하는데 그 달도 나를 그리워할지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보지 못한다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봄바람과 가을달이 흥이 많다고 하는데 내 눈에는 다 슬퍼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 근심과 한이 있는 거지. 근데 운수에 정해져 있잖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잖아. 그래서 믿고 기다려보자. 언젠가 헤어진 것도 다시 만날 수 있겠니? 있을 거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자연 속에서 초가집 짓고 소박하게 살면서 그때를 기다려 보겠다라고 말하는 작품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좋아. 그러면 그 다음 가봅시다. 문제 가봐야 되겠죠? 바로 가와 관련된 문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나의 공통점 가부터 갑시다. 그리운 대상을 떠올리며, 여기까지 맞나요? 네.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있다라는 얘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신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면 돼요. 이야기합니까? 내 삶이 어떻다 얘기 안 해요. 근데 니네 여기서 한 가지 잘못된 자세야. 내가 물어봤잖아. 자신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니라고 말하면 나를 쳐다보거나 머리를 떠올리면서 생각하면 안 돼. 본문을 넘겨봐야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얘기해. 자, 없다고 쳐. 좋아. X. 다음 봐. 2번 봐. 해결하기 어려운 내면적 고통을 토로하며 현실을 비판하고 있다. 아까
기대가 있다.
그러니까 어려운 내면적 고통이 있긴 해요. 그죠? 근데 여기 현실 비판하고 있니 이거? 현실이 아까 뭐라 그랬어? 아까 저 앞타임에 현실이 선택지 현실 나오면
아, 그
당대에 살고 있는 사회, 경제, 사회 문화적 배경을 비판한다고 했지? 이거 그래요?
처지라고 이상한
아니지? 얘는 아니네요. 차분하게 주변을 돌아보며, 이것도 아니죠?
이것도 아니죠? 아닌데요?
1번.
그래요. 1번이죠. 그럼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있다는 우리가 못 찾았잖아. 그럼 사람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본다가 아니라 자신의 지난 삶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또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본 데서 꼭 과거가 아니어도 돼. 자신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잖아. 무조건. 그럼 그걸 찾아봐야지. 어디 부분일까? 자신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신혼의 즐거웠다.
그런 것도 있겠고, 뭐 이런 것도 나오겠죠. 뭐 편안치 못한 삶, 생애에 편안하지 못한 삶에 여유하고자 바라겠는가? 이런 것들이 자신의 삶이야. 여기 나 이렇게 이렇게 살고 이렇게 한번 살아가겠다. 이렇게. 그렇죠? 이런 것들도 아, 이거 자신의 삶에 대해서 얘기만 해도 자신의 삶을 되돌아본다라는 말을 쓸 수 있구나. 이렇게 보세요. 알겠지? 다음 1번입니다. 다 가와 관련된 거 좀 더 볼까? 자, 기억 뭡니까?
소리.
빗소리죠. 이 빗소리는 내가 만든 빗소리니? 아니죠. 어떤 사람이 듣는 빗소리가 되겠지. A는 화자의 상상 속에 맞습니까?
상상 속이에요?
상상 속이나 현실 속이나 이거야. 내가 그 비를 지금 보고 있어요? 아니면 그걸 생각하는 거야?
생각.
생각하는 건 상상 속이죠. 화자가 함께하고 싶어하는 소재입니까? 아니죠. 화자의 처지가 긍정적이지 않죠? 현재 정서를 심화시킵니까? 이 빗소리가?
아, 밤, 우리.
세모. 화자의 내적 갈등이 고조됨을 알게 하는 소재. 이것도 세모실까요? 내적 갈등이 나온 건 맞잖아요. 그죠? 자, 여기 내적 갈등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볼까? 내적 갈등이 뭐예요? 할까 말까 고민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적 갈등은 저거 심리적으로 긍정적이지 않은 상태는 다 내적 갈등이에요. 야, 니마 사랑하는 사람과 떨어져 있어요. 그럼 심리적으로 긍정적이겠냐 얘가? 아니겠지. 그러니까 내면적 갈등 무조건 맞지. 그러니까 고조됨을 알게 하는 소재다. 아, 갈등이 고조됐다는 걸 알게 하는 소재다. 맞아요? 원래는 고조하는 소재는 달이잖아, 실은. 빗소리는 다른 사람 거거든. 근데 그것다고 해서 나의 내적 갈등이 고조되는 거랑 전혀 관련이 없다고 본다? 생각하면 세모를 해놓으면 돼. 이렇게. 응? 그럼 나머지는 어디 거 보면 돼? 니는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여기서 이걸 해결하려고 너무 많은 시간을 쓰지 말란 말이야. 고민하지 말고 일단 세모해놓고 넘어가. 뒤에 것도 있으니까. 뒤에서 답이 안 나온다면 답이 몇 번이겠냐? 1번, 4번, 5번 중에? 뒤에 게 다 맞다거나 다 맞으면 몇 번이겠니? 1번이겠지. 얘는 동그라미, 얘는 세모니까. 얘는 어쨌든 나의 정서가 아니라 어느 사람의 정서잖아. 근데 그 정서가 나의 정서랑 관련이 없진 않잖아. 그러니까 세모해 놓은 거란 말이야. 근데 뒤에 게 다 맞다면 얘가 답이겠지. 다음.
또 가와 관련된 거 요거 한번 해볼게요. 보기를 참고하여 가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했습니다. 박인노의 상사곡은 이별한 님에 대한 연정의 마음을 잘 표현한 시가라고 되어 있어요. 시가로서 화자를 둘러싼 자연물을 활용하여 님에 대해 간절함을 잘 드러내고 있다는 것. 자연물을 활용했다는 것. 또한 이 작품은 이별의 상황을 시인으로 극복하려는 모습에서 더 나아가 안분지족의 일념으로 자신의 부정적 상황을 견디려는 선비로서의 자세를 드러낸 점이 특징이다라고 했어요. 자, 갑니다. 가을밤 적막한 방은 화자를 둘러싼 배경으로 님과 이별하고 외로운 화자의 정서와 조응되는 거 맞습니까? 맞아요? 세모. 세모. 고민하지 말라니까. 맞는 것 같아? 그래, 동그라미. 동창에 비친 달은 님을 떠올리게 하는 대상으로. 맞습니까? 님에 대한 간절함 드리는 거 맞아요? 예, 다 맞고. 언약을 믿고 기다리는 행동은 언약을 믿고 기다려는 보자꾸나 나오지. 님에 대한 화자의 신의를 보여준다. 맞지? 그래도 맞네요. 초생달과 보름달의 대비로 나오지? 님과의 제휴가 어려운 화자의 부정적 상황을 강조한다. 그래요? 틀렸죠. 이게 뭐라고 나오니? 재회에 대한 이거 뭐라고 나왔어? 뒤에. 재회에 대한 기대라고 본문에서 나와있지? 이렇게 되어 있죠. 됐습니까? 오케이. 초막과 죽은 화자의 태도와 관련된 소재로 안분지족 맞죠? 초가집을 짓고 있으면 밥을 먹고 없으면 죽을 먹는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안분지족 정신도 맞죠. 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나 작품 가보자. 수필. 수필은 단락 구성이 잘 되어 있으면 비문학처럼 보라고 했어요. 그냥. 자, 읽어볼게요. 내 나이 대여살 적에 나는 동네 사람들이 라고 했으니까 일단 나 동그라미 쳐놓을게. 동네 사람들이 금융조합 이삿집 아들이라고 부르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내가 금융조합 이삿집 아들이래요. 그리고 우리 집의 대명사가 금융조합의 집인 것도 귀담아 듣게 되었다. 때문에 송촌, 사리원, 겸이포, 장현 등지로 번질나게 이사를 다녔다고 한다. 이사네 집이기 때문에 이사만 다닌다고. 그때 이제 언어 유희죠, 이거? 앞에 있는 이사는 뭐니? 뭐 대표이사, 상무이사, 전무이사 그 이사고, 뒤에는 우리 여기저기 이사 다니는 이사라고 하죠? 이사만 다닌다고 나는 그때 혼자 그렇게 생각했었다. 그래서 도라지꽃 하늘색과 담아 고읍던 그 구월산 줄기 남쪽에 거의 안 다닌 곳 없이 다닌 것이었다. 이거죠. 어릴 적에 나는 이사를 많이 다녔대요. 그래서 구월산 줄기 남쪽에 거의 안 다닌 곳이 없었대요. 됐나요?
요즘도 그 몽금포 타령, 라디오에서 흐르는 그 가락은 가끔 날 눈 감게 하여 주고 그러고는 나의 고향을 가락의 끝에 메어다 준다. 마치 수평선 저쪽에서 다가오는 한 척의 돛배처럼 느리고 잔잔하게 라는 거지. 그럼 나는 몽금포 타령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하는 거니? 고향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밑줄은 이렇게 되겠죠. 고향을 그 가락에 메어 끌어다 준다라고. 감나무 두 그루가 엇갈려 서 있는 송천 금융조합 이사집이 내 감은 두 눈 속에서 얌전히 찾아와 스며든다. 그것은 빛바랜 옛날의 사진처럼 부연 원색화이다 라고 했죠. 자, 여기는 이제 누구? 송천에 있는 금융조합 이사집이 이제 떠오르는 거죠. 뽕나무밭이 줄그어 가시울타리까지 달려간 뒷밭에서 오디철 한여름을 보내면 감나무의 감이 어린 나를 어르면서 익어갔다. 오딧물 들어 입술이 너나 없이 연두빛이 되던 그 한철 지나 뽕잎에 기름진 여름이 줄줄 녹아 흐르고 나면 그 다음 떫은 입속의 감맛을 느끼게 된다. <coughs> 그 떫은 감결을 소매에 부빈다고 야단을 맞던 어린 시절이 나의 눈앞에서 희죽희죽 웃는다. 내가 순진무구하게 웃음을 찾을 수 있다면 그것은 이런 혼자만의 회상 속에서만 가능한 것 같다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어디에 있는 송천의 감나무 두 그루가 엇갈려 있던 송천 금융조합 이산의 집에서 있던 회상이 나온 거지. 감나무와 뭐? 뽕잎이 나오겠지? 이렇게. <coughs> 다음. 처음 담근 갈매 떫음이 빠지기를 기다리다 못해 가을이 먼저 오는 곳이 그것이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 말 한번 볼까요? 이 말을 애들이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담근 감에 떫음이 빠진다라고 나와있죠. 우리가 이제 시중에서 감을 사잖아요. 이 시중에서 우리가 가게에서 과일가게 감을 사 먹는 종류는 두 종류예요. 첫 번째가 단단한 감, 이렇게 약간 넓적하게 펴진 듯이 단단한 감. 어떤 감인지 알죠? 응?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그냥 뭐 이렇게 꼭지 달렸고 이렇게 생긴 감. 이렇게 생긴 호박 같냐? 그림에 좀 왠지 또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이러면 안 되지. 아니 감이야. 감. 색깔이 있으면 감이야. 이거 감이야. 이런 감. 이거 단감이죠. 아삭아삭한 단감이에요. 이런 감이 있고 한 반면. 아니면 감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긴 게 있어. 이거 대봉이라고 그러죠? 근데 얘는 무슨 색이야?
아주 붉은색 빨간 홍시잖아. 그치? 근데 이 감, 얘 단감이고, 이 단감은 얘도 홍시가 돼요? 얘는 홍시 팔기도 해요? 이 홍시는 맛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단감은 이 생감일 때가 맛있어요. 하지만 이 감은 엄청 떫어요. 다 감이. 엄청 떫어요. 그래서 얘가 홍시가 돼야지만 단맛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런 녹색일 때, 뭐 푸른색 감일 때는 먹으면 떫어서 못 먹어. 근데 이렇게 생긴 감이 다 단감이 아니야. 시골에서는 이렇게 생긴 감 중에서 떫은 감이 많아. 우리나라에는 단감보다 떫은 감이 훨씬 많아. 그럼 떫은 감을 먹으면 떫잖아. 그래서 이걸 먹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물속에다 담궈, 감을. 물속에 담글 때 거기다 뭐 된장도 좀 풀기도 하고 뭐 소금도 풀기도 하고 하더라고. 어렸을 때 보면. 그 감을 물에다 담궈 놓으면 떫은 기운이 싹 빠져. 그럼 그때 꺼내서 먹는 거야. 그게 이제 감을 우린다라는 표현을 써. 감을 우린다라는 표현을 썼고, 여기서는 이제 감을 담가 놓는다라고 말했죠. 항아리 같은 데다가 물속에다 감을 이렇게 담가놔요. 그럼 담에서 떫은 말이 빠지는 거거든. 그런데 여기는 뭐냐? 감에 떫음이 빠지기를 기다리다 보니 가을이 먼저 오는 곳이란 말이야. 그럼 가을이 좀 빨리 오는 거겠지. 산이라서, 9월산 밑이라서. 그러면 개암 미끼 기다려 산을 파헤치고 다닌다라고 했는데, 개암? 개암이 뭔지 아냐? 이거 외국 명칭이 있어요. 개암의 외국 명칭인데, 영어 외국 명칭? 근데 그게 되게 되게 고급스러워요. 다 들으면 이게 그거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개암. 네 글자입니다. 초성 힌트. 힌트. 커피?
헤이즐넛.
개암이 헤이즐넛입니다. 그치? 왠지 개암 그러면 너무 촌스러운데 헤이즐넛 그러면 되게 고급스럽지. 원래 헤이즐넛은 커피의 종류가 아니야. 헤이즐넛은 뭐야? 개암은 맛이 없고 향만 좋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헤이즐넛 커피는 원래 커피가 질이 떨어져, 품질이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헤이즐넛 향을 집어넣어서 향만 나게 한 거야. 그게 헤이즐넛 커피야. 개암 있기 기다려 산을 파헤치고 다닌다. 또 두 산이 기역자처럼 붙어버린 산 그늘, 그 속에 바위 냇물로 빨려나가는 아낙들을 부끄러운 줄 모르고 따라다니는 생각, 사라지지 않는 방망이 소리, 또 먼지를 피며 달아나는 한두 대의 목탄차가 신장로로 빠져나가는 것 바라보고 가슴 설레는 생각도, 시금털털한 머루 따먹느라고 쐐게 쏘이는 생각도 지금은 애써 다 그려보고 싶은 풍경이다 라고 해서 그때 그것들을 풍경을 그리워하는 내용들이겠죠. 여긴 따로 밑줄 안 할게요. 이렇게. 어디에서? 송천의 금융조합 이삿집에서 눈 감고 그 집에서 있었던 감, 뽕, 뭐 개암 따로 다녔던 거 지금은 애써 그려보고 싶은 풍경이다. 이렇게.
다음. 고향은 지워지지 않고 잊어버릴 뿐. 그러나 아직 잊어버리지 않으나 잃어버리는 생각은 있다. 쬐끄만 옛날에 장난감을 잃어버리듯 이렇게 나오죠. 잃어버린 생각들이 있대요. 비온 뒤 광에서 채를 훔쳐 내달아. 채라는 건 이게 거름채잖아. 어떻게 되냐면 얇게 쪼갠 대나무를 엮어서 약간 듬성듬성하게 물은 빠지게. 그래서 그걸 가지고 냇가에 가서 물을 이렇게 싹 하면 뭐 물고기만 남기겠지? 그렇게 훔쳐 내달아 갈치 새끼나 건져 나누며 싸우던 냇가의 생각. 또 포플러 높은 키의 그림자가 물속에 드리울 때 잔등에 뿌리 솟은 쏘가리가 그 그늘로 기어들고 모래 속에 주둥이만 콱 파묻은 모래무지가 무지무지하게 갔던 강가, 그 강가에 대한 경험. 그놈들 잡아서 한 마리도 국 끓여 먹어보질 못했건만, 그러니까 그 고기를 잡아서 먹으려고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재미로 잡는 거지. 무엇 때문에 잡으려고 고무신만 떠내려 보려고 울곤 하였다. 고무신 신고 시골에 가서 물정나다가 고무신 물에 떠내려 가는 거야. 왜? 어릴 때는 애들이 빨리빨리 크니까 고무신도 약간 큰 거 사준다고 떠내들어가죠. 수수깡 뽑아 마디마디 끝마다 씹어 빨아먹고 안경 만들어 쓰고 에헴 우편소에 물을 밀고 들어서 보던 시절도 지금도 달려가는 나의 생각들. 그것들이 몰려가선 나의 뭘 이룬다? 고향을 이룬다. 다양한 생각들이 뭉쳐서 나의 고향을 이룬다라는 거지. 제목이 뭐니? 고향을 이루는 생각들이지. 눈 감고 그거 생각하고 그런 생각들이 나의 고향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밑줄 그은 거랑 체크한 것만 쭉 한번 보면 이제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자, 가보자. 그리운 대상을 떠올리면 맞습니까?
네.
맞죠? 이때 그리운 대상은 뭐가 되겠어? 고향이 되겠죠. 이렇게 됐고. 다음. 니는 뭐죠?
거금무기 몽금포 타령.
그렇지. 이 몽금포 타령 이 작품에서 하는 역할이 뭐죠?
고향의 생각을 하게.
그렇죠. 작가의 현실 속에 있는 소재다. 라디오 속에서 들려오는 소재. 맞죠? 다음. 과거 작가는 과거의 정서를 떠올리게 하는 소재다. 외적 갈등이 심화되면, 아니 틀렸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서 보자. 여기는 그러면 1번이야 4번이야?
1번.
1번. 여기서 보면 화자의 형제 정서를 떠올리는 건 아니게 되겠죠? 그리고요. 이거 봐라. 여기 한번 잘 봐. 이런 것도 그냥 맞아요. 그러지 말고 자, 과거의 정서 나와 있잖아. 이거 떠올리는 거잖아. 떠올리는 대상이 뭐니? 과거의 정서를 떠올리는 거지. 가보자. 니네 몽금포 타령에.
자, 뭘 떠올리는 거죠? 과거에 느꼈던 감정을 떠올리는 거니 아니면 과거 고향을 떠올리는 거니? 과거 고향을 떠올리는 거죠. 이렇게 봐도 되고요. 답은 1번입니다. 됐어. 다 풀었죠? 자, 요건 이렇게 한번 풀어볼까요? 해봐. 적절하지 않은 거 풀어보세요. 몇 번? 5번. 틀렸죠? 5번 2 한번 볼까요? 2 살짝 한번 볼게. 그것이 몰려서 나의 고향을 이룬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회상들이 모여서 나의 고향, 머릿속에 고향을 떠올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걸 통해서 순수한 과거로 뭐 회복하고 싶다 이런 내용은 전혀 없죠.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문학 하나를 봤고요. 독서 한번 가볼까요?
독서 세 지문 다 지금 건가요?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 할게요.